오늘의 열 번째 경주가 시작이 되겠습니다. 오늘의 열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십 경주입니다. 일 코스의 양원준, 이 코스의 송효석, 삼 코스의 정민수, 사 코스 김태영, 오 코스의 오상현, 육 코스의 이진우 선수가 출전하는 오늘의 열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십 경주입니다. 플라잉 스타트 제십 경주 소개 항주 타임은 육 코스 이진우 선수, 육 코스 이진우 선수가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습니다. 평균 스타트 타임은 삼 코스의 정민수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이 코스의 송효석 선수가 오늘 앞선 이 경주에서 아쉽게도 육 착을 기록했습니다. 삼 코스의 정민수 선수가 삼 경주에 출전해서 사 착을, 육 코스의 이진우 선수, 육 코스의 이진우 선수가 앞선 일 경주 출전해서 인빠지기, 인빠지기로 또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 일 승 추가한 육 코스의 이진우 선수 소개 항주 타임에서도 앞섰습니다. 하지만 모터 부분을 살펴봤을 때 일 코스 양원준 선수와 이 코스의 송효석 선수가 오 점대, 그리고 나머지 네 명의 선수들은 사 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. 오 점대 모터 중에 가장 좋은 모터는 또 이 코스의 송효석 선수가 장착한 사십칠 번 모터가 여섯 명의 선수 중에 가장 좋은 모터가 되겠습니다. 오늘의 열 번째 경주입니다. 양원준, 송효석, 정민수, 김태영, 오상현, 이진우 선수가 펼치겠습니다. 제십 경주 스타트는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입니다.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는 안쪽에 일 번의 양원준 선수가 약간, 약간 빨랐습니다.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를 스타트 모두 문제가 없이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. 바깥쪽 사 번 김태영이 나갑니다. 사 번의 김태영 선수, 그리고 뒤쪽 일 번과 오 번이 그 뒤를 따라가고 이 번, 육 번, 삼 번 순으로 경주가 펼쳐집니다. 사 번 안쪽으로 일 번의 양원준 선수가 속도를 올려갑니다. 사 번의 김태영 선수가 안쪽을 바라보면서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. 이 턴 마크를 통과, 이 턴 마크 통과하면서 일 번에 양원준이 앞으로 나가기 시작합니다. 일 번에 양원준, 그리고 사 번과 오 번, 오 번과 사 번의 이, 삼 위권 접전이 시작됐습니다. 일 번의 양원준 선수가 이 턴 마크 지나면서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. 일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 이제 턴 마크를 다시 통과합니다. 안쪽에 사 번의 김태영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일 번, 사 번, 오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, 뒤쪽 이 번, 육 번, 삼 번 순입니다. 선두를 달리고 있는 일 번의 양원준 선수, 일 번의 양원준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마지막 턴마크 지나는 일 번의 양원준 선수 뒤쪽으로 사 번, 그리고 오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의 흐름 그대로 이어갑니다. 일 번의 양원준, 일 번의 양원준, 이어서 사 번과 오 번 이 번, 육 번, 마지막 삼 번 결승선 통과한 제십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